안녕하세요. 작가 반지상입니다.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, 제가 이 영상도 주제가 마음관리거든요. 제가 왜 마음관리로 했냐면, 투자를 하면서 저도 한 7년 정도 하고 있다 보니까, 회사 다니면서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, 전 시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, 이게 임대를 내놓는 순간 내가 마음이 너무 불편해요. 그래서 투자를 할 때도 마찬가지, 입찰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, 제가 진짜 막 열심히 이 부동산을 막 봤단 말이에요. 그리고 입찰을 했어요. 근데 떨어지면 아, 이것처럼 기운 빠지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, 명도할 때 이 세입자든 뭐 기존에 사시는 집주인이든 집주인분이든, 이게 제 생각대로 안 되면 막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예요. 제가 한때 뭐 다른 이유긴 하지만 막 집이 너무 안 나가서 막 스트레스를 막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. 그래서 막 여기 원형 탈모까지 온 적이 있거든요. 지금 아직도 머리가 나고 있지 않은데, 뭐 어쨌든 이 제가 생각할 때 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내 마음 관리가 정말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요새 많이 들어요. 요새가 아니고 항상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아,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내가 어떤 마음을 먹고 이것에 이 뭐 투자든 내 직업이든 내 삶에 그리고 가정생활 거기에 어떻게 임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이 주제는 마음관리로 정하고 제가 그거 관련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. 뭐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는데. 그래서 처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반지하 투자예요. 저는 이게 뭐 제가 뭐 100% 완벽한 사람은 아니니까 제가 이런 말은 사실 별로 안 했던 것 같거든요. 어떤 거냐면, 반지하 투자를 꼭 하십시오. 반지하 투자만 하라고 저는 그 누구한테도 말씀드리진 않은 것 같아요. 제 주제가 뭐 반지하인 것 뿐이지, 제가 참고로 제가 갖고 있는 부동산이 반지하만 있진 않아요. 한 3채 정도는 지상층이거든요. 근데 왜 당신은 반지하 책 써놓고 왜 반지하만 안 했냐? 왜 지상층 왜 했냐? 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, 저는 단 한 번도 반지하만 투자하셔라 라고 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, 예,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예. 근데 반지하를 왜 어떨 때 하냐면 싸다며 하는 거죠. 그 지상층을 제가 한 이유는 제 지상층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. 아파트, 아, 난 아파트 싫어. 난 반지상이니까 반지하만 할 거야. 이게 아니고요.
아파트도 싸다면 하죠. 당연히. 강남 아파트가 막 10억짜리가 한 5억이 됐어요. 5억 너무 큰 돈이죠. 그 5억이어도 안 할 것 같긴 한데. 아니, 어쨌든 한 반절 정도 됐다면 이거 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? 그리고 현금흐름 수익률이 난다면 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했던 게 지상층이었던 거고, 운 좋게 싸게 낙찰이 된 거죠. 네, 제가 뭐 반지하만 하라고 말씀드리진 않아요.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갑자기 하냐면, 이 수강생께서 또 듣고 계실지 모르겠는데, 좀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럽네요. 제 이번에 수업을 진행하는 분 중에 거제도에서 올라오신 분이 계세요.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. 내가 뭐 지금 좀 상황이 많이 안 좋은데 돈은 많지 않아서 어디 투자처를 찾고 있다. 근데 선생님 뭐 그 영상이랑 책이랑 보니까 너무 좀 마음에 들어서 하고 싶다. 이게 꼭 반지하, 서울 반지하를 해야 되는 거냐, 뭐 이런 얘기를 전화로 물어보셨거든요. 근데 사실 제가 되게 고민스러웠어요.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지? 이게 저도 어쨌든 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사실 돈을 생각하고 말씀을 드린다면 저는 당연히 그렇게 말씀드렸을 것 같아요. 당장 서울로 올라오십시오. 서울의 반지하의 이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셔야 됩니다. 이게 어떤 물건보다 수익률이 높으니까 다른 데 보지 말고 서울의 반지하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. 거리가 문제되지 않습니다. 당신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분명 이렇게 <laughs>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, 사실 이게 좀 저는 이 마음이 좀 찜찜했어요. 이게 거제도에서 서울의 반지하는 하기 쉽지가 않을 텐데, 그리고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것도 서울의 가치나 뭐 개발 가능성을 생각한 게 아니고 집이 가까워서 한 거거든요. 근데 거제도에서는 이게 쉽지 않죠. 아예 못해요. 서울 반지하를 어떻게 해요? 만약에 뭐 일이 있어서 출장이 뭐 잦다, 서울 쪽으로, 그러면 뭐 가능성이 좀 있겠죠. 온 김에 뭐 한번 하면 되니까. 근데 이거 제 배를 채우자고 그분한테, 그분 절박하고 간절하신 분인데 서울의 반지하 꼭 될 수 있습니다. 당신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기가 저는 양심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렸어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서울의 반지하를 투자하라는 말이 아니고요.
당신만의 반지하를 좀 찾으셨으면 좋겠다. 거제도에서 만약에 서울 반지하를 입찰하시려고 생각하신다면, 취득을 하시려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좀 부정적이다. 근데 잘 생각해 보시고 고민을 해 보시고, 분명히 제 생각에는 그쪽에도, 거제도, 경남 지역 그쪽에도 제가 봤던 서울의 반지하 같은 물건이 분명히 거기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거기 선생님도 그렇게 혹시 생각을 하신다면 제 수업에서 많이 좀 얻어가실 수 있을 거다. 제가 항상 뭐 수강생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제 걸 다 빼가시라고 말씀드려요. 뭐 제 거 또 다 공개해 드리니까. 그래서 그걸 좀 하실, 그 거제도에 선생님만의 반지하를 뭐 생각하실 수 있다면, 찾을 수 있다면 하시라고 좀 하셔도 좋을 것 같다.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전화를 끊고 사실 수업을 안 들으실 줄 알았는데 진짜 오셨더라고요. 아유, 제가 어깨가 요새 좀 되게 무거운 것 같아서. 근데 어쨌든 또 수업을 그분하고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되게 저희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. 그분께서 되게 본인이 요새 이렇게 앞길이 되게 막 뿌옇고 그러셨대요. 막 뭐 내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이 터널을 지나가는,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은, 앞에 하나도 안 보이는 그런 상태라고 좀 비유를 해 주셨는데, 이제 그런 희미한 안개가 좀 걷혀지는 것 같다고. 본인도 거제도에 계시면서 아, 내가 어떤 걸 해야 되겠구나라고 좀 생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뭐 거제도 막 부동산 시장을 보면 사실 거의 또 그쪽이 조선업이 대다수 종사하고 있으신 분들이 거주를 하고 계신데, 요새 우리나라 그 조선업이 안 좋다 보니까 그쪽 부동산 또 다 반토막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쩌면 그런 게 서울의 반지하랑 비슷한 느낌이 아닐까, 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뭐 거제도에 뭐 반지하를 하시겠다 그런 측면이 아니고, 그분도 본인이 어떤 물건을 이제 하셔야겠다는 생각을 좀 하셨나 봐요. 그랬더니 아유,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또 멀리서 오셨는데, 제 수강료는 사실 깎아드리진 못해서요. 네. <laughs> 대신 더 그 이상을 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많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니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. 요새 제가 기분이 되게 좋은 게, 내가 되게 잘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그리고 처음에 퇴사하면서 생각했던 저 같은 사람들을 도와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나왔는데, 좀 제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좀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. 네, 제가 막 기분 좋다고 막 이렇게 막 표현을 또 못하는 성격이어서 기분이 정말 좋아요, 요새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, 또 그분이 여러 가지 당연히 고민을 많이 해보셨겠죠. 어떤 거냐면, 이런저런 수업을 또 여러 개 사실 좀 들으셨나 봐요. 근데 거기서 다른 수업에서 말씀하시는 게, 이거는 좀 다음 편에 말씀드리는 게 낫겠네요. 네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반지상 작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